대만대에서 사회학 석사를 하고 삼성 SDI에서 95년도에 6억 불짜리 당시에 심천 SDI 공장을 기획하고 참여를 했고요. 96년도에는 천진법인의 4억 불짜리, 그때 당시 과장입니다. 제가 30대 초반에. 아마 삼성에서도 30대 초반이 10억 불짜리 당시에 95, 96년도에 참여한 사람이 없을 겁니다. 참고로 삼성 SDI는 당시에는 브라운관 모니터 이걸 생산해서 세계 마켓 쉐어 23%까지 해서 저희가 삼성 반도체 다음으로 저희가 돈을 제일 많이 받았습니다. 저희가 당시에. 거기 있었고요. 그리고 1년 동안 제가 그 중국 사람들하고 싸워봤습니다. 예, 심천법인하고 천진법인하고 할 때. 지금은 이제 참고로 배터리 하고 있는데요. 저희 당시에 이제 배터리를 막 연구하기 시작했는데 브라운관은 이미 다 갔잖아요. 그죠? 브라운관 사업은 끝났고 모니터 끝났고 그래서 배터리로 지금 버티고 있는데 거기도 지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삼성 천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8번째 법인이었는데 뭐 전자에서 2개 나와 있었고 가전하고 세탁기, TV 뭐 이런데 다 나왔어요. 없어요. 전기, 뭐 코닝, 로직, 모방, 항공 없어요. 지금은. 예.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해주공장 이런 데도 전자공장이잖아요. 소주공장 없어요. 이제 반도체만 남았어요. 왜 그렇게 했습니까? 탈중국화, 자기들이 자업자득으로 한 거죠. 근데 그 안에는 오늘 얘기 나왔던 반간첩법도 있고 뭐 제로 코로나도 있고 여러 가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들이 있어서 탈중국화의 뭐 시진핑 리스크 뭐 이런 것까지 다 지금 반복해서 2020년부터 지금 시작됐는데, 실제로 저는 제가 95년에 중국 대륙을 갔고 북경대에서 그 뒤에 제가 국제관계학 박사를 하고 현지에서도 TV 방송에 나가서 생방 녹화로 여러 가지 프로그램에 나가서 저희가 박근혜 문제, 탄핵 뭐 이런 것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사드 문제 특히 많이 싸웠죠. 나가서 많이 싸웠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늘 싸울 때나 그 얘기를 합니다. 사드가 문제가 아니라요. 중장거리 미사일을 배치하면 너희들이 더 큰일 난다. 더 큰 게 온다. 이런 걸로 이제 싸웠습니다. 어쨌든 오늘 제가 이제 질문을 이제 갑자기 받아서 저는 지금 이제 국내에 2019년부터 들어와서 제 나름 제 이름 그대로 김상순 TV로 중국 공산당의 체제 문제를 지금까지 국민들한테 5년 이상 말씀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중국 인민들의 사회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고, 2019년에 제가 와서 그 얘기를 하니까 제 댓글에 아니 북경대 박사라는 놈이 아직도 중공이라고 얘기하느냐. 제가 중공과 중국의 차이점을 1년을 설명을 했습니다. 생방송으로. 두 번째는 뭘 했느냐, 2년 차에 인민과 국민의 차이를 또 1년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니까 그제서야 비로소 제 고정 팬들은 제 얘기를 알아듣습니다. 그리고 다른 분들이 와서 댓글로 시비를 하면 그분들이 앞서 나서서 저를 실드 방어를 해줘요. 예. 저는요, 오늘 이제 주동수 선생님 여기 와 계신데, 우리가 지금 이런 토론회를 통해서 전국 투어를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좌파들이 해왔던 정치 아카데미, 이념교육 이걸 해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그래서 제가 오늘 주최 쪽에다 얘기를 해서 5분의 주회장님을 포함해서 5분의 생방 유튜버님들을 초대를 제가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우리가 과연 계속해서 돼가는 순간에 인터넷에서 계속 여러 가지로 교육을 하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오늘 이렇게 4시간 사실 토론 별거 아니에요. 저희들 하게 되면요. 아침부터 해서 저녁까지 해서 저녁 먹고 그때까지 합니다. 비공개로. 뭐 그런 거 제가 많이 해봤고. 근데 이제 오늘 이제 이런 게 필요하다는 말씀을 제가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간단하게 질문에 대한 얘기를 드리면, 저는 이미 전국 투어로 공자학원 퇴출 관련돼서 지금 그 팀들하고 제주도까지 다 다녀왔습니다. 광주도 왔다 왔고, 전라도, 충청도, 예, 경기도, 그리고 부산 뭐 이런 쪽 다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그 팀들하고 계속 하고 있고, 저는 이제 그 국제멸공연맹을 창설을 해서 트럼프 쪽하고 연결해서 지금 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대만 생방 나가면 안 되는데 어쨌든 하겠습니다. 그냥 대만 쪽하고도 이미 연락이 됐어요. 이제 대만대의 그 은사님이 지금 총통의 그 상임 고문입니다. 그래서 그분하고도 연락을 했고요. 제가 가겠다고 했고, 그분이 또 대만 아시아 교류기금회의 또 주석입니다. 돈도 좀 달라고 했고, 이렇게 만들어서 이런 것들을 일본하고 엮어서 트럼프 쪽하고 연결해서 이걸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이 내용을 이미 트럼프 대통령한테 제가 영문으로 작성을 해서 트럼프의 내각급 자문위원이 되신 LA에 계신 분한테 제가 보내서 그 영문이 전달되고 했다는 내용도 좀 들었습니다. 오늘 제가 그 말씀드리는 이유는 공자학원뿐만 아니에요. 동방명주도 제가 가봤어요. 그 안에 내용을 제가 2017년 가서 이미 찍었고, 그거 내용과 사진이 월간조선 8월호에 실려 있습니다. 제 인터뷰. 그리고 9월호에 보면 당시에 제가 이제 북경에 있을 때인데 2017년 2월 21일 날 한팡밍이라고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한방명, 한팡밍, 차하얼 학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연세대학에도 차하얼 학회 연구센터가 있습니다. 같이. 그 한방맹이가 저하고 뭐 북경대 동문이고, 제가 이제 거기 연구인으로 2015년부터 들어가 있는데 저한테 개인적으로 단독적으로 만나서 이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 9월에 월간조선 9월에 제가 밝혔습니다. 자, 문재인을 만난 적이 없어요, 제가. 그래서 저보고 한방맹이 얘기가 김 박사가 좀 만나게 해주면 좋지 않겠느냐. 뭐라고 할까 그랬더니 그 사람이 날 모르니까 대선 자금을 무한정 내줄 테니 나 좀 만나자. 얘기하면 만나주지 않을까? 이 얘기를 제가 폭로를 했습니다. 예. 국정원에도 여러 번 얘기했고요. 안 들어, 이 새끼들. 그리고 지금 이제 서울경찰청, 그 다음에 본청에서도 찾아와서 제가 얘기를 했고, 뭐 제가 국경에 있을 때는 안전부 애들, 우리 국정원 애들 저한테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북한 애들한테 제가 두 번이나 납치당할 뻔했고, 어쨌든 지금 제가 들어와서 그걸 또 이번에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거 그렇다면 벌써 고발 들어가야 됐어야 되지 않습니까? 이 뒤에는 누가 있느냐? 아, 부총리까지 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름을 밝히면 또 제가 공격당하니까 개인적으로 궁금하시면 찾아오십시오. 그 세세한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도 9월에 제가 밝혀놨으니까 월간조선 9월에 김상순 치시면 바로 나옵니다. 8월호 9월호. 그래서 그런 것뿐만 아니라 지금 공작원뿐만 아니라 비밀경찰뿐만 아니라 아까 실제로 여기 나와서 있는 사람들이 한 3,000명 정도 좀 나와 있다는데 그 이상 되고요. 기업에도 많고 유학생들 몇만 명 되는 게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이 정도로만 해도 여러분들이 뭐 심각성을 아실 것 같아서 이 정도 답변하겠습니다. 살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아까 도의원 대표가 300만, 그건 뭐 마르지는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중국의 당시 여러분 뭐 대약진 아시죠?
2천만.
아닙니다. 대약진 때 공산당이 결국은 발표한 게 2천만인데요. 나중에 나오는 게 8천만 명입니다. 8천만. 그런데 거기는 뭐 마르지도 않겠죠. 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체제에서 공산당, 저희는 이제 중국하고 중공을 분리해서 얘기되는데 중공 체제에서 지금 시진핑 체제가 한국까지 이렇게 넘보고 있습니다. 아까 비밀경찰 얘기했는데 따로 우리 토론회가 이제 지방으로도 다니고 뭐 이렇게 할 거기 때문에 따로 제 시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때 말씀드리기로 하고, 어쨌든 8천만 명 죽어도 끄떡도 안 하는 이 사람들이 어떻게 인민을 위해서 공부를 합니까? 예, 이 말씀드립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